안녕하세요. 저는 40대 중반의 여자입니다. 20대 중반 나이에 현재의 남편 만나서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남편 저보다 9살이나 많았었고 당시 좁은 마을에 살던 아저씨 같은 오빠였죠. 어느 날 친구들과 어울리디가 술 먹고 잠든 저에게 몹쓸 짓 하였고 저는 원하지 않던 임신하게 되어 당시 사귀던 남친과 헤어지고 지금의 남편과 결혼 서두르게 되었습니다. 또 좁은 시골 바닥이다 보니 이미 소문도 다 난지라 어쩔 수 없었습니다. 분명히 그가 저에게 저지른 짓 범죄였지만 마을 사람들 모두 포함해 심지어 부모님조차도 총각처녀가 그럴 수 있다는 식이어서 저는 그렇게 제 꽃다운 나이에 이 망할 집구석으로 시집 오게 되었습니다. 저희 부모님이 그랬던 건 아마 시골 농가 중에 제일 부유했던 시댁 때문이었습니다. 저희 집은 참 못 살았습니다. 동네에서도 남의 집에 더부살이로 일하며 겨우겨우 풀칠하던 집이었지만 그래도 동네에서 나름 얼굴 이쁘다고 해서 많은 남자들이 저한테 호감 표시하고 했습니다. 그런 남편 예전부터 저를 노렸다고 하더군요. 결국 그렇게 시집가게 되어 시집살이가 시작되었습니다. 시어머니는 9살이나 어린 저를 강제로 임신시켜놓게 만든 게 아들인 것 뻔히 알면서도 어쩜 그리 저를 못마땅해 하시는지 아들만 아니었으면 너 따위는 거들떠도 안 봤다는 말 저한테 내뱉던 시어머니. 저야말로 이런 못생기고 나이 많이 아저씨 같은 남자와 결혼할 마음은 눈꽃만큼도 죽어서도 없었지만 그때 그런 말 할 수조차 없었어요. 그렇게 임신한 저는 임신과 상관없는 시집살이가 시작되었습니다. 시골 사회가 어떤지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보수적이고 말도 안 되는 일도 당연하게 생각하는 그런 부분이요. 시어머니가 저를 부르는 칭호는 못난 것이었습니다. 나이 먹도록 일 하나 제대로 못해서 부모 재산만 축내는 남편은 집안의 장남이었습니다. 세상에서 둘도 없는 귀한 아들이었죠. 둘째인 차남도 있었지만 시어머니의 절대적인 장남사랑에 지쳐서 결혼해서 나갔다고 하더군요. 남편 천성적으로 게으르고 부모님 돈만 탐했습니다. 그런 남편 오냐오냐한 시어머니 덕분인지 남편 틈 만나면 밖에 나가 여자 만나고 남자들끼리 어울려 놀다 오고 했습니다. 그런 남편과 싸우는 날이면 항상 시어머니가 나타나더니 욕하며 오히려 저를 뭐라 하셨습니다. 어디 하늘 같은 서방한테 언성 높이냐고요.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정말 멍청하고 바보 같았지만 그때 그게 당연한 거라 생각하며 참고 또 참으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웃긴 건 그렇게 임신한 아이가 저의 시집살이에 감당 못할 스트레스 때문인지 결혼한 지 몇 달 지나지 않아 유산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미 결혼한 상태라 유산하여 몸져 누워있는 저에게 시어머니는 욕하며 어디서 애도 못 낳는 것이 뭘 잘했다고 누워있냐며 눈치 줘서 유산 초기에도 제대로 누워있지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몇 달 뒤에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때까지도 일이란 일은 다 시켜먹으며 이번에도 유산하면 너 같은 며느리 필요 없으니 쫓아낼 거라며 딸도 필요 없으니 무조건 아들이나 낳으라고 매일같이 말해서 저는 압박감과 두려움에 벌벌 떨었죠. 추후에 정신과 진료받으니 이런 제 심리가 가스라이팅이라고 해서 현실인지 능력이 떨어지는 상황이라고 하더군요. 부모든 시부모든 남편조차도 제 편은 하나도 없었고 저는 판단을 제대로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저는 아들 낳았고 아들 하나만 바라보며 살아갔습니다. 집안 모든 식구들도 아들이라며 한 수 다 접어주고 챙겼거든요. 그런 아들 이 집안의 노예와 같았던 저를 보며 자기 엄마가 안타깝다며 저 대신에 남편에게 대들다가 두들겨 맞기도 하고 항상 시어머니가 절 구박할 때면 아들 우리 엄마 구박하지 말라며 시어머니가 저를 혼내지 못하게 할머니를 데리고 나가거나 절 데리고 도망가던 그런 아들만이 유일한 희망이었습니다. 저는 시집살이를 견디다 못해 눈물 흘리며 참고 또 참았지만 제가 태어나서 딱 한 번 시어머니에게 달려든 적이 있습니다. 바로 저희 부모님이 교통사고가 나서 사병 헤매게 되었던 적이 있었죠. 아버지는 그 자리에서 사망하셨고 어머니는 지금 당장 수술해야 된다며 수술비가 큰데 괜찮으시겠냐고 하더군요. 그때 시아버지는 친구들과 해외로 여행 가셨던 상태였고 집안에는 남편과 시어머니만 있었습니다. 저는 시어머니를 찾아가 무릎 꿇고 빌었습니다. 한 번만 저희 엄마 좀 살려달라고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물론 마음 도와주고 싶지만 내가 돈이 없는데 어떡하냐며 딱 잡아떼더군요. 남편 또한 옆에서 자기 어머니가 돈 없다는데 뭐 어떡하라는 거냐고 신랑이 버리는 사이 저희 엄마는 그렇게 제대로 된 치료도 못 받아보고 돌아가셨습니다. 싸구려 장례식장에서 부모님을 들다보는 저는 눈물 흘리며 그때부터 복수 다짐했습니다. 남편놈은 따분하다며 장례식장 얼굴 한번 비추고는 나가서 돌아오지도 않았고 시아버지는 다들 연락도 하지 않아 상이 끝나고 나서야 돌아오셨으며 시어머니는 상이 끝나고 돌아온 저에게 또 시집살이를 바로 시켰습니다. 그리고 요즘 저 때문에 집안 분위기가 칙칙하다며 분위기 좀 전환하자며 남편놈과 아들 데리고 여행 다녀오더군요. 그렇게 저는 피를 말리는 시집 생활하며 복수 다짐할 때 어느 날 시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저를 구박하진 않으셨지만 그렇다고 신경 써주시지도 않으셨죠. 항상 시어머니가 절 잡아먹듯이 하여도 그냥 여자일 여자일이라 생각하는지 아무 말도 없던 시아버지. 그런 시아버지가 돌아가시자마자 시어머니는 남자가 집안의 가장을 맡아야 한다며 남편에게 모든 재산 싹 다 넘겨주었습니다. 망나니 남편 어깨 피고 큰 소리 떵떵 치며 이제 자기가 집안의 가장이니 아버지 대신해서 어머니도 모시겠다고 했죠. 결국 차남이던 둘째 아주버님이 와서 소송까지 한다고 하여 재산 분배 때 불협화음이 많았지만 어머니 몫까지 남편에게 갔고 둘째 아주버님 자기 몫만 받고 두 번 다시 연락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그 많던 알짜 재산 다 팔아치우며 흥청망청 술과 여자에 빠져 살았습니다. 무려 3번의 사업 실패 거듭하게 되었고 재산들 탕진하기 시작했죠. 쥐뿔도 없지만 남한테 으쓱거리길 좋아해서 동네에서 회장님 소리 들어가며 술집 여자들 몇 명 거느리고 살았어요. 그러면서도 저한테 집에 들어와 폭력 일삼았고 시어머니는 제가 맞을 짓 해서 맞았다며 술에 뻗은 남편 두둔하더군요. 근데 하늘이 임리은의지 그런 남편이 어느 날 덜컥 죽었습니다. 고혈압으로 자고 일어나니 죽어있더군요. 그런 저를 시어머니는 남편 잡아먹은 년이라며 온 가족을 다 퍼붓고 소리 지르며 저를 구박했죠. 하지만 모든 상황 남편이 죽으면서 모두 바뀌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돈이 없었거든요. 저한테 당연하다는 듯 돈을 내놓으라고 했지만 남편의 장례식이 끝나고 나서 집안의 모든 재산이 저와 아이의 몫으로 돌아갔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자기 재산 준 것이라며 내 돈 내놓으라고 난리쳤지만 저는 저한테 기회가 왔다는 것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시어머니에게 일단 알겠으니 재산도 정리하고 해야 하니 그동안 어머니께서는 지금 아드님도 없고 아버님도 안 계셔서 마음이 적적하실 테니 일단 여행이라도 다녀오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작은 아주버님 댁으로 간다고 하더군요. 작은 아주버님이 남편이랑 사이가 워낙 안 좋았고 형인 남편 죽어도 장례식장 얼굴만 비추고 갈 정도였거든요. 그렇게 시어머니가 떠나자마자 저는 시어머니 집 작은 아주버님 댁으로 싸그리 모두 보내버렸습니다. 그 후 모든 재산 다 정리한 채로 집도 넘기고 떠났습니다. 연락처도 다 바꿨고 그렇게 도망치다 싶어 정리해서 나왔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자 시어머니는 그런 저를 경찰에 신고했으나 저도 폭언과 폭행으로 고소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절 찾아와 난리치길래 제가 코웃음치며 우리 부모님 그렇게 죽게 내버려둘 때 내가 당신도 죽게 내버려둘 줄 몰랐냐며 부양의무는 당신 둘째 아들 보고 해달라고 말하라며 소리 지르고 바로 경찰 불러서 쫓아냈습니다. 결국 둘째 아주버님한테 전화와서 저한테 너무한 거 아니냐길래 저는 말하길 우리 부모님 목숨값과 제 십수년의 노예생활 값이라고 저는 부양의무가 없으니 아주버님이 알아서 부모님 모시던가 모시기 싫으시면 버리시든가 그냥 딱 잘라 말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자기 전 재산 저한테 다 뺏긴 것이 너무 억울한지 그 이후에도 저를 몇 번이나 자기 돈 달라며 찾아왔고 제가 완강히 거절했더니 한 번 저를 때리기도 했습니다. 저는 그때마다 경찰에 신고했고 끝내 경찰 신고 여러 번 접수되어 시어머니는 현재 접근 금지 처분까지 받게 되었습니다.